사람은 어떤 일이 주어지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를 고심합니다. 어려운 길이 있으면 그것을 헤쳐나가는 것과 돌아가는 것 중에서도 그 효과를 따지게 됩니다. 만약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다고 할 때 걸어가면 돈은 들지 않겠지만 힘이 들고 시간이 많이 소비됩니다. 택시를 타면 바로 갈 수는 있지만 택시비가 많이 듭니다. KTX를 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KTX 시간표에 맞춰야 합니다. 비행기를 타면 더 빨리 갈 수 있지만 공항까지 가야 하고 비용도 듭니다. 이러한 해결 방법은 서울과 부산이라는 거리를 알고 있고 비행기나 택시 등을 이용해 보았을 때 고려할 수 있는 사고의 판단 영역입니다. 만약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경험적 요소라면 어떨까요? 이 길이 맞는지도 모르고 틀렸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뇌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 부정적인 의견을 계속 들게 합니다. 할 수 있다라고 수백 번 외쳐봐야 그건 그때뿐입니다. 저 끝에 미지의 목표를 향해서 가고 싶은데 인생은 점점 새로운 고난이도의 문제를 계속 만들어서 여러분을 시험에 빠지게 합니다. 사람은 쉬운 것을 택하고 어려운 것을 피하는 근본 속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것을 주저하게 하고 지금의 삶을 유지하려는 몸의 밴 습관과도 같습니다. 성공하려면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야 합니다. 그러나 스스로 올가매는 방어막이 자기 합리화로 구속하기 때문에 도전을 주저하게 합니다. 목적을 가지고 앞만 보고 달려가면 반드시 해내야 한다는 중압감에 사로잡혀서 실수해도 안 되고 실패해도 안 된다는 압박감에 점점 몸을 웅크리게 됩니다. 자기 자신의 본능적인 욕구를 정면으로 침해하기 때문에 압박감은 동기부여가 아니라 변화에 대한 저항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당신도 삶이 힘들지만 모든 사람들도 삶을 힘들어합니다. 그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주어진 문제에 대해 망설이는 그 순간, 자신을 의심하는 그 순간, 목표는 다시 멀리 달아날 수 있습니다. 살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목적에 대해 느껴지는 것을 받아들이면서도 해야 할 일을 해내는 능력입니다. 새로운 일을 계획하였다면 앞으로만 가보세요. 주식 투자를 시작했다면 일단 어떤 종목이라도 사보세요. 부동산 경매를 시작했다면 등기부, 등본이라도 자기 명의로 해보세요. 비트코인을 시작했다면 계좌를 만들고 일단 1만 원이라도 사보세요. 단돈 10,000원이 100만 원으로 되기를 바라지 마세요. 서울에서 부산 가는 길을 우선 가봐야 더 빨리 가는 길도 알게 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고 백견이 불여일행입니다. 주식에 투자한 1만 원이 1,000원이 되더라고 너무 아까워하지 마세요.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공부를 한 것입니다. 무지성 매수인지 지인 추천인지, 고점 매수인지 하나씩 확인하면서 자신의 실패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인간의 뇌는 쉬운 길로 가려고 합니다. 처음 해보는 모든 경험적 요소는 엄청난 도박판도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어떤 일을 하기 위해 유튜브, 블로그, 지인 찬스 등을 쓰듯이 그냥 시도하지는 않습니다. 성공의 가능성에 여러분들의 시간과 자본과 노력을 투자합니다. 삶은 여러분들을 쉽고 편하게 놔두지 않습니다. 전교 1등도 해본 사람이 하는 것이고 투자도 수익 본 사람은 수익 볼 확률이 더 높습니다. 아무것도 해보지 않으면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마추어가 링 위에 올라서 프로와 싸우는 세계가 투자 시장입니다. 첫 발을 내디디면서 전문가들과 싸워서 이긴다는 것 자체가 망상입니다. 차근차근 최소한의 자금으로 일단 경험을 해보세요. 무조건 성공해야 한다로 접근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냥 한번 해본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경험만 쌓는다라고 생각하시고 해보세요. 책, 유튜브, 블로그, 지인 찬스를 이용해서 남들이 지나간 길을 가는 것이지만 가다 보면 당신만의 새로운 길이 보일 것입니다. 그 길 끝에 여러분의 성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